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눠볼 이야기는요, 제가 저번에 강점, 자신의 강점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겠다고 약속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 그 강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요, 사람들이 자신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의 약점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잘하는 점에 집중하기보다는요, 약점을 어떻게든 캐내려고 하는 거죠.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의 약점을 캐내는 것 자체가요, 조금 자신의 어떤 우월감을 느낄 수 있는 하나의 즐거운 일이기도 하지만요, 그것보다도 더 본질적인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성과를 좌우하는 게 약점 때문이라는 인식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건 학교에서부터 이미 학습되어져 온 건데요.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세 과목의 시험을 치는데 국어, 영어는 예를 들어서 100점, 100점을 맞았어요. 근데 수학은 50점밖에 맞지 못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만 보고도 당연히 이 사람은 국어, 영어는 이미 100점을 맞을 실력이 됐으니까 수학을 열심히 공부해서 50점을 80점, 90점, 100점으로 만드는 게 전체적인 성과를 높이는 데 일조할 것이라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아주 당연한 생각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국어, 영어는 어느 정도 성적을 유지시키는 데만 노력을 하고 수학을 더욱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서 수학 성적을 올리는 데 집중을 할 거예요. 이런 관점은 우리가 직장인이 되어서도요, 사회에 나가서도 대부분 유지가 되는데요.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혼자서 어떤 서류 작업을 한다든지 혼자서 하는 작업은 정말 잘하던 사람이 다른 사람과 어떤 소통을 하면서 비즈니스를 하는 건 완전 꽝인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 당연히 또 이런 소통 능력의 부재가 자신의 이런 과업을 망치고 있는 약점이라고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약점을 어떻게든 보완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인간관계에 대한 세미나에 관심을 가지기도 하고 스피킹 학원 같은 데 가볼까 생각을 해보기도 할 겁니다. 자신의 약점이 자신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요, 성공한 많은 사람들은요, 오히려 이렇게 약점에 집중하고 약점을 보완하려는 이런 사고방식에 치중한 게 아니고요, 자신의 강점에 집중해서 자신이 진짜 편하고 잘할 수 있는 것을 더욱더 전문적으로 개발해 왔다는 것을요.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는요, 한 과목을 아무리 열심히 잘해도 최대 점수가 100점입니다. 하지만 사회에서의 이야기는 완전히 다르죠. 하나의 재능이요, 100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열심히 하면 1000점이 될 수도 있고 10,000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다른 모든 재능들을 100점으로 만드는 데 노력하기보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걸 3000점, 5000점으로 만드는 데 치중을 하고 자신이 잘하지 못하는 어떤 약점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은 그걸 잘할 수 있는 사람과 같이 협업을 하면 되는 거죠. 학교 시험은 혼자서 치르는 거지만요. 인간이 이 인류 문명을 만들어 오면서 진정으로 위대한 성과를 만드는 데는 혼자서 이루는 건 거의 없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인간은 같이 화합하면서 더 큰 성과를 만들어내 왔어요. 성공한 사람들은요, 자신의 약점을 어떻게든 보완하고 보완하고 자신을 만능 엔터테이너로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이 진정으로 잘할 수 있는 것에 집중을 하고 자신이 부족한 것을 메워줄 수 있는 사람과 같이 일할 수 있는 방향을 모색을 한 거죠. 우리가 먹는 쌀도 그렇습니다. 벽시를 고르고 논을 갈고 모내기를 하고 추수를 하는 이렇게 농부들이 하는 과정들이 있고요. 그렇게 나온 쌀을 이걸 전국적으로 보내려면 이런 도매 유통업자들의 손을 거쳐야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쌀을 사기 위해서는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어떤 가게들의 비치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가게를 운영하는 한 명 한 명의 손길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밥상에 올라가는 이 쌀 하나만 해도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손길을 거치는데요. 만약 우리가 자급자족으로 혼자서 먹고 산다고 생각을 해보자면요. 벼농사를 할 수 있는 땅을 가지고 있다고 벼농사가 가능한 게 아니죠. 인간이 수천 년 동안 갈고 닦아온 이 벼농사에 대한 전문 지식을 우리도 익혀야 하고요. 그리고 또 그 전문 지식을 직접 경험을 통해서 부닥쳐 봐야 그 경험을 나의 것으로 만들 수가 있고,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서 이 쌀을 내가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내기까지의 이 과정 또한 정말 쉬운 일이 아닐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을 개인 혼자서 다 감당을 할 수가 있을까요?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과거엔 그렇게 살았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이렇게 하는 게 정말 비효율적인 일이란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벼농사를 하는 건 벼농사를 정말 잘할 수 있는 농부의 손길에 맡겨놓고 우리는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일을 통해서 돈을 벌고 그렇게 해서 합당한 돈을 지불을 하고 이 쌀을 사 먹는 게 우리가 더욱더 효율적인 선택을 하는 것일 거예요. 이처럼 스스로의 강점을 알고 그곳에 집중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데요. 우리의 이 개개인의 일 안에 깊숙이 들어가는 것 또한 그렇습니다. 만약 나의 약점에 계속 집중해서 이 약점을 어떻게든 보완하려고 노력한다면요, 영원히 남들보다 특출난 게 하나도 없는 상황에 부닥치게 될 겁니다. 물론 약점 그 자체를 다 무시해도 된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약점 보완도 필요할 때가 있겠죠. 여기서의 요지는요, 자신의 강점을 잘 알고 그 강점을 잘 개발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강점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강점하면 오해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신이 연습을 통해서 얻은 기술과 지식, 직업 그 자체를 자신의 강점으로 오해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난 내가 이걸로 돈을 벌고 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강점이야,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지식과 기술이 무시할 수 없는 요소이기도 한데요. 그것 자체가 본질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찾아야 하고 개발해야 할 그 강점은요, 기술과 지식을 있게 했었던 그 아래에 있는 본질적인 성향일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상담사 일을 정말 잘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상담 일이요. 그 사람의 강점은 상담 그 자체일까요? 아니거든요. 상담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이 필요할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상담사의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공감 능력입니다. 그걸 잘했기 때문에 상담을 잘 해낼 수 있었던 거예요. 상대방의 상황을 잘 이해하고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잘 분석해주고 거기에 대한 자신의 주관적인 조언도 덧대주는 게 분명 이런 상담의 일일 거예요. 물론 공감 능력 하나만으로 이 일이 해결되는 게 아닐 겁니다. 공감을 하고 거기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려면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는 어떤 분석 능력도 필요할 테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해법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표현 능력, 말하는 능력, 상대방에게 이 상황을 잘 인식시켜 줄 수 있는 이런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분명 필요할 거예요. 공감 능력이 정말 높아서 공감까지는 잘했는데 말주변이 부족해서 거기에 대한 조언을 제대로 해주지 못한다면 이 상담사 일을 하는데 분명 제약을 받을 거예요. 이것처럼 이렇게 한 가지 일 안에서도요, 그 일 안에 필요한 여러 가지 성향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어떤 직업이 나에게 정말 잘 맞을 것인가를 생각하기보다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죠. 나의 강점, 나의 성향은 어떤 것이고 그것을 알고 난 다음에 그 성향에 잘 맞는 직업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게 오히려 올바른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런 저의 성향을 파악하는데 정말 정말 도움이 된 책이 있었어요. 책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책입니다. 위대한 나의 발견, 강점혁명이라는 책이에요. 강점혁명. 처음에는 저는 이 책을 사고 조금 후회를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책 안에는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대표적인 성향들을 다 넣어놨습니다. 그걸 테마로 나눠서 34가지 테마, 예를 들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공감 능력이라든지 이런 성향들을 34가지 테마로 이렇게 나눠 놨는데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에게 맞는 테마도 분명 있을 거고 저에게 맞지 않는 테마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야지 했다가 알고 보니까 저에 해당하는 이야기만 읽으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이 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꼭 이 책을 사야 하기보다는 도서관에 있으면 빌려서 보는 걸 먼저 추천을 해드리고요. 근데 사셔서 보시면 좋은 점 한 가지는요. 여기에 보면은 자신의 성향에 대해서 온라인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이 ID 코드가 있거든요. 그건 일회성으로 단 한 번 이렇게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건데요. 봉투에 밀봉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한 사람만 딱 한 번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거라서 반드시 책을 산 사람만 이렇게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필요하다 여기시면 한번 사셔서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게다가 자신의 성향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사람의 성향 또한 이렇게 읽어보는 것도 저 나름대로는 되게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책이 이야기해 준 건 그겁니다. 34가지 테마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공감, 미래지향, 분석, 배움, 사교성, 수집, 전략, 주도력 등등등 여러 가지 성향들이 존재하는데요. 이 중에서 딱 한 가지 성향을 찾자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테마들 중에서 자신이 가장 강한 5가지 테마를 찾고 그 5가지 강점에 나의 에너지를 많이 집중해서 개발을 하자라는 취지의 책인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오해하지 않으셔야 할 게 뭐냐면요. 그 5가지는 자신이 가진 여러 가지 성향들 중에서 가장 강한 테마 5개를 이야기해 주는 거지, 그 5가지만 정답이고 나머지는 나에게는 조금 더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완전히 흑백 논리로 이렇게 너무 극단적으로 보는 게 되는 거죠. 아무튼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저의 테마를 좀 찾을 수 있었고요. 그 테마를 앞으로 어떤 식으로 개발해 나가야 될지, 나의 에너지를 어떻게 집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제가 어떤 테마를 찾았고 그것을 어떻게 지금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항상 가지고 있는 손승욱 설명서라는 <laughs> 저의 이 서브 바인더가 있습니다. 이 바인더예요. 이건 나중에 제가 조금 상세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보면 제가 좋아하는 구절들도 있고, 그리고 저의 인생 목표라든지 5년 목표, 1년의 목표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되고 싶은 지식 경영 전문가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 세상의 지식들을 수집, 정리하여 체계적이고 쉽게 알려주는 사람, 영상, 책, 강연으로 소통하는 사람, 탁월한 지식 편집자, 작가, 강연가 등등 이렇게 저의 인생의 어떤 목표라고 할까요? 이런 걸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자주자주 들여다보는 책인데요. 저만의 책이죠. 여기에 제가 존경하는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이렇게 <laughs> 사진도 이렇게 해놓고요. 버킷리스트도 적혀있고, 하루에 저의 하루 가이드라인이라고 할까요? 하루 가이드라인도 있고 그런데 이런 건 나중에 제가 좀 더 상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뒷부분에 보면 이 강점 혁명에서 저에 해당하는 부분을 일부러 따로 정리를 해뒀습니다. 그래서 저의 가장 강한 부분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가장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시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건 배움입니다. 여기에 보면 배움 테마가 있어요. Learner 이렇게 해가지고 배움이 있는데 배움 테마의 소유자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배움 테마의 소유자는 배우는 것을 무척 좋아한다. 가장 좋아하는 관심 분야는 당신이 가진 다른 테마와 경험에 따라 다르다. 하지만 어떤 분야든 배우는 과정에서 재미를 느낀다. 무지에서 앎으로 꾸준하게 계획적으로 발전해가는 과정에서 활기를 얻는다. 어떤 사실을 처음 알게 될 때 느끼는 짜릿한 기쁨, 배운 것에 관해 이야기하거나 연습해보는 초심의 노력, 습득한 기술에 관해 점점 더 커지는 자신감 같은 것에 큰 매력을 느낀다. 이렇게 막 설명이 돼 있는데, 이거는 배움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저에 대한 설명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책 너무너무 공감이 갔고요. 그리고 이 배움 테마에 대한 설명이 있고, 그리고 그 배움 테마를 가진 어떤 사람의 사례도 있습니다. 마일스 운영 관리자, 이 사람이 이 배움 테마를 통해서 어떻게 일을 하는지에 관해서도 짧게 적혀 있는 게 있고요. 이런 배움 테마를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실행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잘 나와 있어요. 여기에 실행 아이디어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최선의 학습 방법을 정리해보자. 예를 들어 당신이 직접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때 가장 잘 배운다면 강의할 기회를 찾는 것이다. 조용히 사색을 할 때 가장 잘 배울 수 있다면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찾아보자. 지금 이렇게 딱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너무 공감이 가는 거예요. 뭐냐면 사실 제가 누군가와 이렇게 나누고 무언가를 가르치는 걸 좋아하는 이유는 뭔가를 가르치면서 저는 제가 또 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르치는 걸 좋아한다는 걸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사실 저는 제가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걸 가르칠 때보다는 제가 이제 알아가고 있는 것들을 가르칠 때 훨씬 더 큰 기쁨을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가르치면서 저도 함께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미 제가 알고 있는 걸 다시 또 얘기하는 건 사실 또 동어 반복이라서 제가 성장한다는 기분보다는 그저 그냥 어떤 나눔에 대한 어떤 보람만 느끼게 되거든요. 저는 이런 보람과 저의 성장을 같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정말 좋아하는 거죠. 그거를 이렇게 잘 설명해줘서 강의할 기회를 찾는다든지 아니면 조용히 사색을 할 때 가장 잘 배울 수 있다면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찾아라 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보고 저는 두 가지 다 균형적으로 잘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만의 시간도 찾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이런 창구도 계속 찾으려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것뿐만 아니라 막 여러 가지 실행 아이디어들이 있습니다. 학습 진도를 추적하자. 배우려는 체계나 기술의 여러 수준이나 단계가 있는 경우 한 단계씩 올라설 때마다 성취해낸 것을 축하하자. 이런 단계가 없다면 직접 만들어도 좋다. 이렇게 배움을 좋아하는 사람도 중간중간에 내가 이런 어떤 성취에 대한 피드백을 하는 과정이 없으면 때로 지치게 되거든요. 배우는 걸 좋아하지만 이렇게 좋아하는 것도 중간중간에 최대한으로 느낄 줄 알아야 그것을 계속 해나갈 수가 있는데, 그게 없으면 오히려 좋아하는 일도 점점 맥이 빠져버릴 수 있다는 걸 여기서 딱 이야기해 주는 걸 딱 보고 와, 너무너무 공감이 갔는데요. 제가 방금 설명해 드린 이런 배움뿐만 아니라 저는 또 성취 테마는 추진력으로도 설명할 수 있다. 무언가를 성취하려면 추진력이 뒷받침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성취 테마의 소유자는 하루가 늘 새로운 원점에서 다시 시작된다고 느낀다. 제가 그렇거든요. 하루가 끝나기 전에 무엇인가 실질적인 것을 성취해내야만 만족감을 느낀다. 제가 하루에 영상 한 개씩 만들지 않으면 저 뭔가 이 짜증스러움이 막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편으로는 좀 집착이 될 수도 있긴 한데, 저는 그만큼 이런 뭔가 생산적인 일에 대한 갈급함이 항상 가지고 있는 이런 성취 테마의 사람인 거예요. 뭔가 성취감을 주는 어떤 일을 단 하나라도 딱 끝내면 저는 그날 하루가 너무나 행복하거든요. 정말 그게 10분이 될 수도 있고 30분이 될 수도 있는 이 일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 행복도가 바닥을 쳐버리는 거예요. 저를 정말 잘 설명해 주는 테마라서 이것도 너무 공감이 됐고, 또 뒤로 가보면 또 수집 테마도 있습니다. 수집 테마. 수집 테마 같은 경우도 저는 너무나 공감이 갔던 게 또 읽어드릴게요. 당신은 아주 많은 것에 흥미를 느낀다. 당신에게 세상은 그 무한한 다양성과 복잡함 때문에 흥미롭다. 당신이 책을 굉장히, 굉장히 많이 읽는다면 그것은 자신만의 이론을 다듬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보관하기 위해서이다. 책이나 어떠한 사실, 단어, 인용문 등의 정보를 수집하거나 나비나 야구 카드, 도자기 인형이나 흑백 사진과 같은 물건을 수집할 수도 있다. 무엇을 수집하든 그것에 흥미를 느끼기 때문이다. 제가요, 좀 수집 욕구가 정말 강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어떤 것에 꽂히면 그것 하나만 계속 사모으는 경향이 정말 많습니다. 책 같은 경우를 제가 책도 막 사모으는 것도 그렇고요. 예전에 어떤 비디오 게임에 빠져 있을 때는 그 비디오 게임 CD 모으는데 정말 집착할 때도 있었고, 보드 게임에 빠져 있을 때는 보드 게임을 진짜 방 한가득 채울 정도로 다 막 사모으던 때도 있었고요. 지금은 어떤 수집을 좋아하냐면 책을 통해서 얻은 이 정보들을 정리해가지고 이런 어떤 바인더에다가 모으고 체계적으로 저의 어떤 정보력을 높여가는 그런 수집 욕구를 지금 막 계속 발산시키고 있는데, 이런 저의 수집 욕구도 정말 잘 설명해주는 테마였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적 사고 테마도 있고요. 이거는 저는 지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일들을 너무 좋아해서 지적 사고 테마에 정말 좀 잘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뒤에 보면 커뮤니케이션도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테마의 소유자는 설명하고 묘사하고 사회를 보고 글을 쓰고 대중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한다. 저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좋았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린 건 저에 해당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저의 테마를 좀 어느 정도 알고 나서 이것을 어떻게 유튜브에도 녹여내고, 유튜브뿐만 아니라 또 책을 통해서 어떻게 녹여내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저의 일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수집, 사실 저는 이 수집 테마를 보면서 저는 수집을 좋아하긴 했지만 이 수집 테마를 어떻게 과업으로 연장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이 수집 테마를 잘 읽고 나서 제가 그냥 공부하는 걸 그냥 노트에다가 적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것을 컴퓨터에다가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걸 또 바인더에다가 따로 모아서 정리하는 이런 과정들까지 이렇게 발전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성취 테마를 제가 보면서도요, 아, 나는 하루에 한 번씩 어떤 성취하는 게 조금이라도 반드시 있어야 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인식할 수 있게 돼서, 때로 제가 좀 우울해지고 뭔가 아무것도 하기 싫어질 때, 그럴 때일수록 조금 더 움직여서 뭔가 단 10분이라도 단 30분이라도 뭔가 생산적인 성취물을 만들면 그 조금의 그 우울했던 상태가 완전히 뒤바뀌어서 진짜 뭔가 영웅이 된 듯한 그런 기분이 될 수 있는 상태로 바뀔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가요, 자신의 성향을 알고 그 성향을 더 가다듬고, 그 성향이 말하자면 강점인 거죠. 이 강점을 토대로 여러 가지 어떤 직업적인 일과 연결을 시킬 수 있는 것까지를 생각한다면, 앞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내가 못하는 걸 더 잘하게끔 만들려는 게 아니라 진짜 자신이 편하게 느끼고 잘할 수 있는 일들을 자신이 좋아하는 일들을 더 개발하고 더 전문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유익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자신에 대해서 계속 찾아갈 수 있는 어떤 탐구 활동이라고 할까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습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한번 산맥 타기 방법이 또 있어요. 산맥 타기 방법을 통해서 나의 성향에 대해서, 나의 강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가는 이런 탐구 활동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기부기였습니다. 뿅!